그 다음에 이제 이 금. 금은 어, 숙살지기라고 그랬어. 숙살지기. 왜 그러냐면 아, 저, 우리가 수는 일이잖아, 일. 그렇죠?
예.
어, 화는 이야. 일이 수가 최대한 분리되면 화가 되는 거야. 그러면 상은 뭐라고 그랬어? <clears throat> 이건 수, 화. 수화가 중간에 겹친 거죠? 이제 수가 화로 가기 위한 단계, 수화, 수화를 합친 게 뭐야? 이게 목이야. <laughs> 수화, 수화를. 수는 일이고 화는 이고, 이, 이 수화를 합치니까 목이고. 그러면 이제 화는 도망가는 놈들이잖아, 이게. 화는 분산되는 이제 분산. 요거는 수렴이고, 이거는 튀어나가는 거죠. 수에서 튀어나가니까 이거 분출이야, 분출. 튀어나갔다, 이게. 수에서 튀어나가는 분출이고. 이거는 아주 그냥 화는 완전히 그냥 분열이죠, 이거 분열. 어? 분열이야, 이거. 그 다음에 이제 이 사자가 이렇게 생겼죠.
예.
화는 수에서 이제 완전히, 완전히 분해가 된 거죠. 막. 그래서 이 우주 있죠, 우리. 우리 우주도 빅뱅이 일어나와서 계속 우주가 커지잖아. 우주가 커지는데 언젠가는 우주도 음양오행의 원리대로 살아야 되잖아. 그렇죠? 그래서 우주도 지금 팽창 중에 있는데 이게 언젠가는 이제 멈추면 다시 우주도 다시 수렴이 된다는 거야. 다시 수로, 다시 우주가 수가 화로 지금 분출이 돼서 나가고 뻗어 나가고 있는데 언젠가는 이것도 다시 수로 돌아와야죠. 그래야 우주변의 원리가 이해가 되는, 맞는 거야. 그러니까 이제 이게 분출이야. 이제 화는 막 도망다니는 거야. 그래서 이 사자가 뭐냐면 이거는 상자죠, 상자. 뭐 창고도 되고 뭐 하여튼 감옥도 되고 창고도 되는 거야. 창고 뭐. 그러니까 요거는 여기에 팔자가 붙었단 말이야. 팔. 팔팔하게 튀어나가는 삼팔목이잖아. 그렇죠?
네.
팔팔하게 튀어나가는 놈들을 어떻게 해야 돼? 가둬야 돼, 여기다. 못 도망가게 가둬야 돼. 그래야 되니까 어떻게 해야 돼? 도망가는 놈에 집어넣어야 돼. 이거 어린애들, 유치원에서 어린애들 말 안 들으면 어떻게 해야 하냐?
강압적으로 끌어다가 집어넣어야죠. 어, 어, 못 나가게. 그래서 이 사자가, 그러니까 이 한문도 다 이게 그 오행의 원리에 의해서 나온 거야. 그래서 사야, 사. 그래서 어거지로 말이야. 어떻게 해야 돼? 어거지로 도망가는 놈을 끄집어 와야죠. 근데 말로 해도 돼, 안 돼?
안 되지.
안 듣지. 두드려 패든지 뭐 법을 갖다가 법을 들이대든지 해야 되잖아. 어? 법을 들이대든지 안 돼요. 법, 법보다는 뭐가 앞섰어? 주먹이 앞서니까 두드려 패든지 아니면 법적으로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법을 집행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가도.
그래서 숙살지기라는 거야. 숙살지기. 어거지로 해야 된다는 거야. 칼로 치야 된다 이게. 그러니까 법의 상인. 이 금에는 이 금에는 뭐가 있어? 이 법의 상이 있는 거야. 법. 그래서 법의 상이 있는 거야. 왜? 이거 어거지로 해야 되니까. 그 다음에 금일간들이 또 뭐를 잘하냐면 음, 마무리를 잘해. 마무리. 그래서 어디 내가 무슨 일을 추진할 때 선발대 보내는 게 있고 마무리하는 게 있잖아. 그 선발대 보낼 때는 뭐, 누구를 보내야 돼? 이 목기, 목, 목이, 목기가 강한 사람들. 왜냐 선발대 출발을 막 하는 거. 이 목, 이, 이런, 이런 목화, 이 목화가 많은 사람들은 어디로 가야 돼? 목기가 강한 출발. 이 사람은 출발을 하는 거야. 그러니까 시작하는 거 선발대, 이게 선발대. 근데 마무리가 안 돼, 선발대는. 그렇죠? 가서 일만 벌, 일을 추진해갖고 벌려놓는 거야. 어? 그래갖고 마무리는 누가 해야 돼? 금이 해야 돼, 금. 그래서 이 금수 하는, 이 금수가 강한 사람들이 뭐를 잘해? 마무리를 잘해. 그래서 이제 마무리는 누굴 시켜야 돼? 금수. 그래서 회계 뭐 이런 거 하는 사람들 있잖아. 그렇죠? 회계나 뭐 이렇게 계산해가지고 뭐 이렇게, 음? 그 정리하고 마지막 정리하는 거죠, 회계가. 자, 우리가 일 년 동안 사업을 벌여놨는데, 어? 이게 제대로 사업이 잘 됐는지 안 됐는지 분석을 해야 되잖아. 그게 뭐야? 회계잖아. 그런, 그래서 금수 있는 사람들이 뭐를 잘해? 회계사 뭐 이런 사람들이 많아는 거야. 그, 그러니까 다 이유가 있는 거야, 이게. 이 오행의 원리를 벗어날 수가 없어, 이 세상 만사일이. 그래서 요럴 때는 이제 이 사, 사. 그래서 거기 금은 또 금수에는 또 뭐가 있어? 차량의 상이 있죠? 음, 차량의 상이 있어. 또 금 숫자나 차량의 상이 있다고 그랬어. 그래서 그런 계통이다 이 말이야. 법계통이나 운수, 차량, 뭐 기계, 어? 쇠 붙이는 기계는 뭐야? 다 쇠 붙이가 기계잖아. 그쪽 계통이다 이 말이야. 정비하고, 그렇지. 정비는 뭐야? 정비라는 게 뭐야? 마무리하는 거잖아. 어? 어, 이 금, 금계통이다 이 말이야. 그래서 그러니까 이게 다 이런 속성이 다 있는 거야. 그래서 요런 거를 이제, 아, 금에는 이런 특성이 있으니까, 아, 이렇게구나. 이렇게 이제 어떤 개념을 딱 잡아놓으면 그 밑에 어느 계통 나오는 게 나오죠. 그러면 쉽게 머릿속에서 이게 머릿속에 쉽게 이제 머릿속에서 오래 간다 이 말이야. 이런 개념을 잡아놓고 공부를 해야 쉽게 저기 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이 수가 있어. 수, 수. 이 수는 이 수는 이, 이 수는 출발점이면서 마무리야. 그리고 수는 겨울이잖아. 그렇죠? 음. 겨울에는 우리가 뭐를 먹어? 지금은 뭐 이제 문화가 발달해가지고 겨울에도 참외 먹고 다 하지만 그 자연의 그건 법칙을 이용해서 그 과학이 발달하다 보니까 이 수 역할을 미리 해가지고 또 막 하니까 이제 되지만 옛날에는 되게 겨울에 우리 어렸을 때, 어른들 어렸을 때는 주로 뭐 먹었어? 밥, 간식으로 뭐 먹었어요? 옛날에 집에 그 저기 김장할 때 배추뿌리 같은 거 묻어놨다가 또 그 뭐야 김장도 묻어놨다 먹지. 그 다음에 무수 무 같은 것도 묻어놨다 먹지. 그렇죠? 그 다음에 방 안에 우리 집 같은 경우는 고구마도 있고 고구마도 있고 감자, 고구마 이런 거 저장해 놨다가 그런 거 먹잖아. 그렇죠? 어. 그래서 겨울에는 이렇게 저장품을 먹는 거야. 저장품. 그러니까 저장의 뜻이 있어. 감싸고, 어? 시작이고. 그리고 이제 이 물은 어 항상 물은 수는 항상 뭐를 이뤄요? 표면이 수평을 이루잖아. 그래서 법 법무부에 가면 뭐가 있어요?
저울.
이 저울이 이렇게 저울 그림이 있어. 균형을, 저울은 항상 균형을 이루어야죠. 그래 법 앞에는 평등하다. 그래서 수에는 또 법이라는 상이 있어. 법. 그 다음에 이제 물하고 관련된 거. 물장사, 뭐 물하고 관련된 거. 어. 수는 물이니까 물하고 관련된 거야. 물하고. 금은 금하고 관련된 거, 철물 뭐 이런 거. 그렇죠? 금하고 관련된 거. 그러니까 수는 기본적인 거는 목화토금수의 그, 그거하고 관련된 거야. 거기에 이제 일부 이제 벗어나는 게 있는데, 이 수는 그래서 그런 법계통. 그 다음에 이제 수는 이게 흘러나가잖아, 흘러가잖아. 그렇죠? 그 멀리 해외까지 흘러나가잖아. 그렇죠? 그래서 외모 계통이다 이 말이야. 멀리 흘러나가고 뭐 그런 그런 거야 다 그. 어? 그다음에 이제 또 수는 이거는 이제 저기 생식기야, 생식기. 그렇죠? 그 앞에, 앞에 보면은 이게 나와 있어. 이 생식기 계통, 신장, 방광 뭐 이런 거잖아. 그러니까 생식기 계통이야. 그러니까 생식기를 <laughs> 이용해서 <laughs> 하는 융, 어? 술, 어? 술도 물이잖아. 물, 술과 음주가무잖아, 음주가무. 어? 음주가무, 술. 그러니까 이제 그런 계통이다, 이 말이야. 그런, 어, 그런 계통에 이제, 그러니까 이 수의 특성에 맞게끔 그런 계통의 직업을 가지면 좋다. 근데 이제 실질적으로는, 예, 우리가 이제 이것도 중요하지만, 이제 우리가 이제 직업을 할 때는 이제 사주 구성을 봐야 돼. 사주 구성이 식신생재냐 그러면 그 사업하는 놈이야. 근데 그 중에서 식상이 뭐냐, 중요한 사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오행이 뭐냐에 따라서 그쪽 계통이야. 실질적으로 우리가 사주를 분석할 때는 그 사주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는 게 뭐냐. 나의 주요 제압수단이 목이야. 그럼 목계통이야. 나의 주요 제압수단이 내 사주의 중요한 용신이 화야. 그럼 화계통이야. 예를 들어. 그런 여러 가지 이제 그걸 가지고 하는 판단하는 방법이 있어요. 그래서 재물이 또 뭐가 되느냐에 따라 다르고. 그래서 그런 거 갖고 이제 직업을 하는데, 일단은 기본적으로 요, 요거를 참고로, 요거를 기본으로 해서 나중에 이제 분석이 된다, 이 말이야. 어? 그러니까 그, 요거는 일반적인 내용이니까 요런 것들은 무조건 여러분들이 암기해야 돼요. 응? 이거는 암기를 해서 구구단이야, 구구단. 그러니까. 구구단이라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오행의 이제 응용편인데, 이제 앞에서 오행의 속성에 대해서 이제 암기했죠. 그러면 이게 술이다. 그러면 숫자는 어, 어디다 응용하고, 뭐 그 저기에 따라서 어디다 응용하는가, 이거를 이제 우리가 알아야 돼. 오행의 뭐 그 갖고 있는 그 목화토금수의 고유의 상을 가지고 뭐를 갖다가 이제 어떻게, 어떻게 써먹느냐, 이거 어디에다가. 어? 그래서 이제 술이다 그러면은 이제 후천수죠, 후천수. 대개 후천수를 많이 써. 후천수라는 것은 신구나 지구의 음양오행이라고 그랬잖아. 그렇죠? 지구의 음양오행의 변화를, 지구는 음양오행의 변해갖고 생물이 탄생하고 그랬잖아. 그러니까 그 대개 이제 후천수를 많이 써요. 선천수보다는. 그래서 후천수를 많이 쓰는데, 이 후천수는 뭐 삼팔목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이칠, 일육수, 이칠하고 구구단에 외우라고 그랬잖아. 그걸 가지고 어느 분야다. 이제 뭐 예를 들어 수리를 가지고 목이 필요하다 그러면 어 전화번호를 삼팔번 써라 이 말이야. 당신이 사주에 목이 필요한 사람은 이와 뭐 그렇게 쓰라는 거야. 수가 필요하면은 일육을 쓰고 자기 사주에 필요한 거. 그래서 그 우리가 성명학을 할 때 에, 물론 이제 성명학도 여러 가지 뭐, 어, 별 저희가 있는데 결국은 성명학도 음양오행을 가지고 필요한 거를 집어넣어 주잖아요. 우리가 기본은 어, 모든 작명하는 뭐 여러 사람들이 다 뭐 사람마다 여러 가지가 다 있지만 기본은 뭐야? 오행이야, 오행. 그런데 이제 이, 이 정통, 정통 명리하고 이 수암 명리하고는 이게 차이가 많잖아. 어?
예.
어, 차이가 많아. 이 사주 푸는데. 그러니까 쉽게 얘기하면 뭐가 아니면 용신의 차이가 있어요. 이 용신의, 용신, 나중에 뭐 용신은 뭐 알겠지만, 이제 사주에 이 용신이라는 것은 어, 내 사주에 좋은 오행을 얘기하는 거야. 내 사주에 길한 거, 좋은 오행을 갖다가 이제 목과 토금설 갖다 용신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야. 이 용신이라는 거는 내 사주에 필요한 거야. 내 사주에. 물론 이제 이 개념이 틀려. 정통명리에서 하는 용신하고 수암명리에서 얘기하는 용신하고 개념이 틀려. 어? 그런데 제가 이제 정통명리도 공부해보고 이것도 했, 했지만 그 정통명리에서 찾는 용신은 수암명리에서 찾는 용신하고 완전히 반대가 많아. 반대가 많아. 반대가 많다 보니까 이름을 지, 이 정통명리를 기준으로 해서 오행을 져가지고 이름을 지면 용신이 틀리니까 오행이 틀리는 거야, 오행이. 그래서 제가 보면 잘못 오행을 봤을 때 수암명리로 보면 잘못된 이름이 많아. <laughs> 근데 그 정통명리에서는 그게 좋은 이름이라고 그래요. 그래서 아, 이름은, 그러고 제가 이렇게 이거 사주 풀어봤는데 사실 이런 얘기하면 좀 미안하지만 이름 잘 지어갖고 잘 사는 건 아니야. <laughs> 사주를 잘 타고나야지, 기본으로. 사주를 잘 타고나야지. 박정희, 뭐 예를 들어서 김영삼, 뭐 김대중 이런 사람들 작명의로 풀으면 대통령감이 아니야. 근데 아, 대통령도 했잖아. 뭐. 그러니까 그 단지 이제 출생아 이름 질 때 이왕이면 <laughs> 오행을 잘 섞어서 그냥 이쁜 이름으로 지어주는 그 차원이지. 그래서 저 개명하는 사람, 저는 개명하는 사람 보면 뭐하러, 내, 내가 작명해주면 돈 벌잖아. 그렇죠? 근데 뭐하러 해요? 그래. <laughs> 그때 이제 예를 들어서 아주 그 이름이 옛날에, 옛날 사람들, 우리, 우리 군대 동기생, 어, 와이프 이름이 <laughs> 공몽실이야. 아니 진짜 호적에, 호적에 어, 공몽실로 돼 있어요.
이름 이쁘긴 하네.
호적에.
응.
그래갖고 골프 치러 가잖아. 그러면 그 거기 이렇게 체크하는 사람들 이름을 체크하잖아. 군인들은 왜냐면 싸게 해야 되니까 정회원들은. 그리고 그, 아, 이 이름 진짜 맞아요. <laughs> 그래. 근데 잘 먹고 잘 살아.
이뻐, 이뻐.
남편 잘 만나서 잘 먹고 잘 살아. 그러니까 이름 뭐 예, 몽실이. 그래가지고 연애할 때는 다른 일, 뭐 예를 들어서 뭐 경희 뭐 이런 다른 이름으로 했다는 거야. 그래갖고 <clears throat> 우리 친구가 진짜 우리 마누라 이름이 예를 들어서 뭐 경희, 예를 들어서 경희인지 알았다는 거야. 계속. 근데 그 처갓집에 갔는데 아버지가 얘 몽실아 몽실아 그러더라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 어, 왜 와한테, 와이프한테 어, 아버지가 몽실아 몽실아 그러니까 이상하다. 그래갖고 나중에 알아보니까 이거 이름을 못 쓰고 가명을 쓴 거야, 지금까지는. 호적에 있는 이름이 진짜 호적에 공몽실로 돼 있어요. 아, 잘 먹고 잘 살면 되잖아. 그렇죠? 어, 그러니까, 음, 그 뭐 큰 그런 건 아니다. 그래서 이제 뭐 수리 쓰는 법 뭐 거기 나와 있어요. 번지수 같은 거, 전화번호, 번지수, 차량번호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뭐 이런 거 할 때 이제 그 오행의 이걸 뭐 활용하는 거야. 그 다음에 이제 맛도 그래. 이 맛은, 이 목은, 목은 이게, 이게 신맛이죠. 화는, 화는 뭐야? 쓴맛이야, 쓴맛. 토는 단맛, 그렇죠? 그 다음에 금은 매운맛, 어? 매울신 그러잖아, 그렇죠? 어, 우리가 매울, 이게, 이게 매울신자잖아. 어? 어, 금. 수, 이게 짠맛이야, 짠맛. 그, 그런데 이제 요것도 음식에 여자들이 이거 알으면 좋아. 여자들은 이제 음식이, 예를 들어 음식이 짜, 그러면 짠맛은 수잖아. 술을 없애야 되잖아. 그렇죠? 그러면 술을 극하는 게 뭐야? 토, 토. 그래서 음식이 짜잖아. 그럼 여자들이 설탕을 풀어요. 거기다 설탕을 풀으면 짠맛이 없어져. 뭐 이런 데 쓰는 거야. 어? 그런데다가 이제 또 뭐냐면, 왜 이게 그것도 있지만 이 봄이 되면 우리가 봄에는, 예, 지금은 뭐 계절에 관계없이 봄이 되면 우리가 뭐를 먹어?
나무.
나물을 먹잖아. 나물이라는 것은 봄에 이제 이 물기를 먹고 자라는 나물이잖아. 그러면 이 봄이 되면 겨울, 겨울이 지나면 이 봄이 되면 겨울에 십이운성으로 나중에 공부하죠. 십이운성으로 따지면 겨울이 되면 수기가 부족해. 왜? 십이, 나중에 십이운성 배우면 알겠지만 수기가 봄이 되면 십이운성으로 병사묘예요. 병사묘. 그렇죠? 쇠야, 쇠. 그러니까 수기가 없어. 그러니까 봄이 되면 수기가 약하기 때문에 수기를 보충해줘야 되잖아.
네.
그래서 나무를 통해서 겨울에 수기를 보충해 주는 거야. 그래 수기를 봄에는 나무를 먹어야 되는 게 수기를 보충해 줘야 돼. 여름이 되면 이건 목이죠. 여름이 되면 이제 화가 되는데 이때는 무, 무슨 기가 부족해? 여름에는
목기가.
목기가 부족해. 여름이 되면. 그러니까 봄이 되면 수기가 부족하고 한 계절이 지나면 그 앞 계절께 부족해지는 거야. 그러면 봄이면 겨울에 계절께 부족해지니까 부족하니까 겨울에 기가 부족하죠.
네.
그러니까 수기가 부족하니까 나무를 통해서 수기를 보충해라 이 말이야. 그럼 여름이 되면 목기가 부족하죠. 목기가 부족하니까 목기는 신맛이죠.
네.
그래서 여름에 음식이 쉬는 이유가 목기가 부족하기 때문에 음식을 시게 해서 목기를 보충해 주려고 음식이 쉬는 거야. 그게 자연의 이치야. 그래서 몸이 그 허약한 사람들이, 이, 이런 사람들이 그 신, 신맛을 먹으면 힘이 솟잖아요. 어. 그래, 그래서 그 신맛을 먹어야 되는 거야. 그래서 이 여름이 되면 그래서 <clears throat> 목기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름에는 뭐를 먹어? 신음식을 먹어야 돼. 일부러 음식을 시게 만들어서 먹는 게 좋은 거야, 사실은. 우리 몸에 자연의 현상적으로 봤을 때는. 겨울이, 이 가을이 되면 무슨 기가 부족해? 이제 금, 금기가 오니까 가, 가을이 되면 여름, 여름은 무슨 화기죠? 화기가 부족한 거야, 여름. 그래서 화는 마른 거잖아. 그래서 가을에는 마른 음식을 먹어야 되는 거야, 마른 음식. 그래서 여름에, 그리고 가을에는 음식이 자, 잘 마르죠.
네.
가을에 빨래가 잘 마르잖아. 그러니까 가을에는 마른 음식을 먹어야 좋기 때문에 빨리 마르게 하는 거야, 이게. 그러니까 이게 자연의 이치야. 다 이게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다 자연의 이치, 이치를 저기 하기 위해서. 그러면 겨울이 되면 금기가 부족하죠? 금기는 열매죠? 과실 열매. 여기 금에는 과실 열매의 상이 있다고 돼 있잖아. 그러니까 가, 겨울에는 이제 겨우, 여, 가을에 달려, 열렸던 과일 이런 것들을 저장해 놨다가 겨울에 먹어야 좋은 거야. 그래서 겨울에는 그런 것들이 다 이게 이 자연의 이치가 다 그 음양오행의 원리대로 이 인간도 살아가도록 자연의 이치도 그렇게 다 이루어진 거야. 그러니까 음양오행이라는 것은 그냥 이게 저게 아니라 이 자연의 이치가 그렇게 다 만들어주는 거야. 음식서부터 맛서부터 모든 것이 다 자연의 이치대로 살아가도록 하기 위해서 이런 과정이 되는 거야. 우리가 살아가는 모든 이치도 음양오행의 원리대로 살아가는 거야. 그래서. 그래서 이, 이런 것들이 이제 있다. 그래서 거기에 보면 이제 색, 그 다음에 이제 뭐 각, 뭐 이런 게 여러 가지가 있죠.
예.
어, 뭐 이런 것들을 이제 여러분들이 어, 좀 하면서 어, 쭉 그런데 다음에 오늘은 뭐 시간이 없으니까 오늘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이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자, 오늘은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